여기 표범에게 위협을 당하고 있는 고슴도치 같은 동물이 있습니다. 이 동물은 우리말로 하면 산 미치광이라고 불리는 호저인데요. 이 호저는 표범을 피해 계속 달아나고 있지만 표범은 호저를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건지 계속 쫓아가면서 건드려보고 있습니다. 호저는 자기를 쫓아오는 표범이 성가셨는지 한번 빠른 속도로 기습해보지만 표범은 포기는커녕 여전히 따라붙고 있는데요. 툭툭 호저를 건드려보던 표범, 그러던 이때 한쪽 다리로 호저를 건들다가 그만 다리에 가시가 박히고 맙니다. 이 가시를 이빨로 세게 물고 뽑아내기는 했지만 표범은 피부에 상처가 났는지 혀로 핥아주고 있는데요. 이 가시는 대단히 날카롭기 때문에 호저에게 함부로 달려들었다가 만일 가시에 마구 찔리게 되면 상처가 여기저기 나게 되면서 그 감염으로 생명에까지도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표범이 잠시 가시에 눈길이 팔려버린 사이에 호저가 멀리 달아나 보지만 이 표범은 이내 다시 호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는데요. 다시 한번 호저에게 다가가고 있는 표범, 계속해서 조심스럽게 공격을 시도해보지만 워낙에 날카로운 가시 때문에 표범도 어떻게 해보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여기 이 표범은 가시고 뭐고 그냥 무식하게 호저에게 함부로 달려들었고 그 결과 이렇게 날카로운 가시에 마구 찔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온몸에 수도 없이 날카로운 가시가 박혀버린 표범. 그렇다면 여기서 이 장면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어지는 이 영상에서는 사자가 한 마리도 아니고 무려 여덟 마리가 호저 한 마리 주변으로 둘러싸고 있는데요. 이렇게나 많은 사자들이 고작 호저 한 마리 때문에 이렇게 경계를 하면서 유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호저의 가시만 아니었으면 사실 사자한테 호저는 한입거리도 안 되었을 텐데요. 밀림의 왕이라고 불리워지는 사자마저도 겁먹게 만들 정도로 이 날카로운 호저의 가시는 꽤나 위협적인 무기입니다. 아까 표범이랑 있었을 때하고 마찬가지로 이 호저도 사자 무리를 떨어뜨리고 싶어 하지만 이 사자들은 호저에게 끊임없이 호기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 대 팔로 맞서도 결코 기죽지 않는 호저. 사자들은 이후에도 한참 동안이나 호저를 둘러쌌지만 결국 사자들도 제대로 공격 한번 못 해보고 그냥 거의 반 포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무시무시한 비단뱀이 호저에게 달려들었는데요. 이 비단뱀은 호저에게 가까이 접근해서 공격을 시도하지만 호저가 강력하게 반격하는 바람에 역시 어떻게 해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무시무시한 뱀이라고 해도 호저를 만나면 이렇게 포기하고 달아나 버릴 수밖에 없는데요. 심지어는 이렇게 온몸에 가시가 박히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호저들은 만약에 암수가 짝짓기를 한다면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해야만 하는 걸까요? 호저 한 마리의 몸에는 무려 삼만 개나 되는 가시가 달려있는데요. 평소에는 이 가시를 세우지 않고 있다가 자신을 위협하는 상대가 나타나게 되면 근육에 힘을 주면서 가시를 바짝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를 향해 몸을 흔들면서 날카로운 가시로 겁을 주게 되는데요. 일단 상대가 겁을 먹고 도망갈 때까지는 가만히 공격하지 않고 있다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공격을 시도해오면 가시를 이용해서 상대에게 돌진해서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이 가시의 끝부분은 무려 팔백 개나 되는 미세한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상대의 몸에 박히기는 쉽지만 뽑기가 힘들다는 점인데요. 물론 힘을 줘서 강제로 뽑아버릴 순 있지만 그렇게 하면 그 돌기로 인해 피부에 상처도 많이 남을 뿐만 아니라 뽑을 때 전해지는 고통 또한 상당하다고 합니다. 이때 피부와 근육층의 상처로 손상이 되면서 감염을 일으키게 되니 이 가시야말로 호저에게 있어서는 그 누구와도 대적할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강력한 가시가 있는데 얘네는 도대체 어떻게 짝짓기를 할 수 있는 걸까요? 특히 뒷꽁무니 생식기 근처에 가시가 가장 많은데요. 얘네는 교배 시기가 되면 암컷이 특유의 체액을 분비하게 됩니다. 그럼 수컷들은 이 체액으로 암컷이 발정기인지 판단하게 되고 암수가 서로 눈이 맞게 되면 교배를 하는 것인데요. 먼저 암컷이 뒤로 돌아서 뒷꽁무니 쪽을 수컷 쪽으로 향한 상태에서 뒷다리를 최대한 피면서 길게 일어난 후 동시에 근육의 힘으로 가시를 최대한 내려서 몸에 딱 달라붙게 만든 다음 수컷에게 몸을 밀착시켜서 교배를 하게 됩니다. 이때 서로를 찌르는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짝짓기는 속전속결로 몇 초 만에 금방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까 그 장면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며칠간 아무것도 사냥하지 못해서 굶고 있던 표범에게 호저는 몸에 달린 가시를 펼쳐서 반격하는데요. 싸움은 표범의 승리로 끝났지만 이렇게 표범의 몸에는 수많은 가시가 박히게 됩니다. 아픔을 참아가면서 어렵사리 가시를 전부 뽑아낸 표범은 호저를 맛있게 먹어치웠는데요. 하지만 이틀이 지난 후 이 표범은 상처로 인한 감염으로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눈앞의 배고픔을 해결하려다 자기 역시 하늘나라로 가고 말았네요.